이억밖에 없는 사람이 사억을 빌려서 육억짜리 집을 샀는데 그 집이 내려서 오억이 됐다. 그러면 나는 아유 실패한 재테크지. 그러나 그 부채 사억을 못 갚습니까? 그 오억짜리 집을 팔면 사억을 갚을 수 있죠. 나는 그 원금을 한 푼도 못 갚았지만 내가 잘못한 게 뭐가 있죠? 하면 안 되는 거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걸 적극적으로 해야 집이 또 지어지죠. 이런 사람이 있으니까 또 누군가는 육억짜리 집을 짓겠죠. 수요가 계속 존재를 해야 공급도 계속 늘어나서 집을 짓고 그 과정에서 일자리도 만들고, 너 사억 다 갚고 죽을 자신 있어? 없으면 아예 쳐다보지도 마 라고 하는 그 우리의 기준도 사실은 무의식적으로 매우 엄격한 기준인 것이다. 나름대로 활발한 경제활동이 잘 일어나고 성장이 일어나는 나라에서 살다 보니 부채를 아무도 일으키려고 하지 않는 그런 상황의 부작용은 한 번도 경험을 못하고 가끔씩 태어나는 무분별한 부채, 실패하고 파산하고 하면서 주변도 같이 걱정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왕왕 관찰하다 보니까 부채라는 것 자체가 나쁘네!